예수님의 십자가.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43절 말씀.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가네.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네. 손과 발에 못이 박혀 십자가에 달렸네. 오른쪽에 한 죄인, 왼쪽에 다른 죄인 함께 달렸네. 조롱하는 소리 들리네. 네가 구원자면 너 자신을 구하라. 네가 왕이면 너 자신을 구하라. 그러나 한 죄인이 말했네. 당신은 구원자, 당신은 구세주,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이 대답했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하늘 덮네. 휘장이 찢어지네. 예수님이 죽으셨네. 너와 나를 구원하려 예수님이 죽으셨네.